드디어 티머니의 애플페이 공식 티저가 떴습니다. 와! <laughs> 사실 이번 달 초에 신한카드 관련 보도 내용이 먼저 뜨면서 신한카드가 더 일찍 될 줄 알았는데 웬걸? 티머니가 공식 발표를 먼저 했어요. 발표된 이미지 자료에 따르면 이제 다이나믹 아일랜드 부분에 티머니 이미지가 있는 걸로 봐서는 일본에서처럼 티머니 앱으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애플페이 자체로 결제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시랑 애플이 원만한 합의를 했나 봐요. 사실 서울시가 기후동행 카드를 이렇게 발표하고 홍보한 지 얼마 안 돼서 거기에 신경을 쓰기에도 좀 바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생각해보면 대중교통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2030이 아이폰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이 2030 세대가 기후동행 카드를 사용을 하려면 실물 카드를 발급을 해야 된단 말이죠. 그럼 또 플라스틱으로 카드를 생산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기후동행 카드의 취지에 맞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서울시에게도 티머니의 애플페이 도입이 정말 좋은 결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근데 이제 후불교통카드는 사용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른 주변 국가에서도 후불교통카드는 사용이 안 되는 만큼 우리나라에서도 선불, 그러니까 충전식으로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올린 영상이죠. 국민카드가 먼저 도입이 될 줄 알았는데 6월 4일에 금감원에서 신한카드 약관 심사가 승인됐다는 소식이 있었어요. 요 다음으로는 필드 테스트가 남았다고 하는데요. 필드 테스트는 보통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해요. 그러면 한 달 뒤에는 신한카드가 도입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똑같은 이 약관 심사를 국민카드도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라고 하니까요. 아마도 올해 여름에는 티머니, 그리고 신한카드, 국민카드 다 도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래 걸린 만큼 애플페이의 교통카드 도입 정말 기다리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애플페이의 교통카드 기다리신 만큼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